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구십오 번 유기견은 팔월 십삼일 개군면 하자포 일 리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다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칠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온순하지만 겁이 많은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구십육 번 유기견은 팔월 십삼일 용문면 그릇고갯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오래된 갈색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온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구십구 번 유기견은 팔월 십육일 단월면 수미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아홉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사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사람에게 경계가 매우 심하며 입질이 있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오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삼일 양서면 두물머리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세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빨간 목줄을 착용하고 있었으며 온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십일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팔일 양평읍 경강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경계심이 있지만 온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십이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팔일 양평읍 당너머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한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경계심이 많고 겁이 많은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십육 번 유기견은 구월 일일 지평면 지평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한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칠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약간의 경계심은 있지만 온순하고 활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십칠 번 유기견은 구월 일일 강하면 강하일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 비숑프리제로 나이는 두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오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물건을 가져다 대는 것에 대한 경계심이 있지만 사람을 좋아하는 편입니다. 유기동물 보호센터 품에서는 유기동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주삼 회 정기진료를 하고 있습니다. 사랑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 가족처럼 아껴주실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